거짓말.
안 돼.
아, 맛있다.
안 돼.
시원하니.
운동했는데 안 돼.
남은 건 빈손으로
오.
집에서 러닝머신.
그래, 아니, 그래도 되게 네.
좋은데요? 네.
인생은 부터 후후후후 아모르 파티 후후.
근데 이게 숨 쉬면서 운동도 힘든데 노래까지 하면서 운동을 하세요.
그렇죠. 아니, 그만큼 숙련돼 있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요.
네.
아우.
저 정도로 매일 운동을 하신다면 살이 안 붙을 것 같은데.
그러니까요.
그죠?
이거 돌리기 힘들다 힘들다. 아유, 모르겠다. 아. 저 원래 살이 안 쪘었거든요. 그냥 다른 또래 사람들하고 거의 똑같은 평범한 사이즈였었어요. 체중은 한 58, 60 정도, 옷 사이즈는 보통 66 정도나 있고, 살에 대한 그런 게 걱정이 없었던 것 같았어요.
그러네요, 진짜. 과거에는 굉장히 왜소하셨네요.
아우, 제가 살이 찌다 보니까요, 계속 움직이는 어떤 거를 계속 하려고 해요. 그래도 아주 살이 안 빠져요. 짜증나요, 진짜.
이유가 있으실 것 같은데?
진심이야. 너무 짜증이 난 거예요, 진짜. 와.
저렇게 하는데.
이제 가정주부뿐만 아니라 다른 일을 병행하다 보니까 그 시간이 정말 그냥 아까웠었어요. 먹는 시간이. 차 속에서 뭘 먹는다든지 아니면은 나만의 시간을 가지고 그 충분한 이 어떤 시간적인 여유를 가지고 먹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거는 조금 고치려고 해도 잘 안 되는 경향이 있더라고요. 아이고, 힘들어. 오늘 너무 일진이 힘들었네.
그래. 그냥 불규칙하게 먹고 그런 습관 때문에 장도 많이 안 좋아졌죠. 아니, 제가 대장 영향도 없었는데 살이 찌고 나서 영종이 발견돼서 제가 좀 뺐었어요.
과거에 비해서 지금 14kg에서 16kg가 쪘네요.
특히 복부 비만이 심하신 것 같아요.
그렇죠. 허리둘레보다 예, 복부 쪽으로 살이 좀 이렇게 많이 몰려 있네요.
아유, 좀 씻어볼까? 아유.
아, 드라이어가 무겁게 느껴지시나 봐요.
아, 이제 어깨도 이제 좀 안 좋고.
아니, 살이 찌니까 이게 근력이 없어서 그런지 조그만 파리를 써도 아프더라고요. 이렇게. 예.
근데 살찌는 거랑 그 무게를 느끼는 거랑 뭘 물건을 들었을 때 그게 무슨 관련이 있나 보죠?
왜냐면 여기 이제 지방들이 끼니까 조금 많이 무겁겠죠.
아, 근육량이 없으시면서?
예, 근육이 빠지고 지방이 늘다 보면.
예.
안녕하세요. 옷 좀 구경해도 될까요? 네, 편하게 둘러보세요. 아, 예, 예, 예.
야, 옷가게 가셨네요?
살찌면 맞는 거 찾기 쉽지 않은데.
꽃무늬를 좋아하는데, 아유, 꽃무늬.
딱 보니까 기분 전환하러 오셨네.
아우, 바지도 하나 필요하는데. 아, 이거 예쁜데. 사장님, 이거 혹시 사이즈 34 있나요?
고객님, 요거는 프리 사이즈여가지고 사이즈가 안 되시고요.
아, 이거 예쁜데.
요게 2X 라지거든요.
아, 그래요?
네, 한번 입어보시겠어요?
예, 한번 입어보겠습니다.
네.
야, 2X 라지를 지금 권유하셨거든요. 예. 아.
아유, 아이고, 아유, 이렇게 작네. 안 잠가지네. 아유, 아이고, 안 잠기네. 어이구, 어이구. 좀 날씨가 풀려서 옷 좀 하나 사려고 했는데 이게 2X 라지라는데 옷이 안 맞네요. 이것도 참 문제네요, 문제.
아, 근데 저거 정말 스트레스 받을 거예요.
아, 그럼요.
되게 마음에 들어도 못 입는 거잖아요.
네, 못 입죠.
다이어트는 제가 별거를 다 해봤죠. 뭐 굶기도 해보고, 그 다음에 무슨 주사, 살 빼는 주사도 맞아보고. 주사는 되게 빠졌는데 몇 달 있다 진짜 다시 쪄요. 다시 찌더라고요. 어? 아, 맞는가 보다. 아유, 왔어?
어, 길 안 막히던데?
길 안 막혔어? 어, 그래? 이리 들어와.
어,
야, 고생했다, 오니라고.
어.
응.
날씨가 많이 풀렸네.
풀렸어?
응,
아유, 배고프지 않냐?
응, 좀 배고프네.
그래?
응,
뭐 좀 시켜 먹을까?
응.
아, 배달.
나는 또 오이를 썰고 <laughs> 할 줄 알았는데. 야,
주먹밥에 막국수.
세트, 세트.
막수, 그니까요. 와.
네. 족발 세트.
시원하다, 야, 넣어놔서.
거짓말.
안 돼.
아, 맛있다.
안 돼.
시원하니.
운동했는데 안 돼.
야, 요즘 식욕이 좋아서 어쩌냐? 먹어도 먹어도 먹고 싶은 게 그게 살찌는 비결이요. 어떡해. 배달도 옛날에는 그냥 거의 매일 시키듯이 먹었는데 지금은 일주일에 뭐야, 한 달에 한 번 먹어도 이렇게 찌니 어쩌냐?
그러니까 이제 나이살이 돼서 이제 뱃살이랑 이렇게 이런 중부지방이 안 빠지잖아.
그러게.
응.
그날이 그날이구나. 한 달에 한 번 먹는 날이 오늘이에요.
아, 치팅 데이.
네네. 근데 저렇게 참았다 드시면 더 많이 먹게 돼요.
정말이요.
네.
이게 정말 많이 과식하거든요.
네, 맞아요.
아까 쌈 크기 보셨잖아요. 한 입에 다 못 먹을 정도의 큰 사이즈.
예. 와, 근데 와.
아, 좀 괜찮으셨으면 좋겠네요, 그렇죠?
예, 지금 초음파 하시는데
여기저기 아파하시고 하는 거 보니까.
송정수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 체질량 지수 체크하셨는데 체질량 지수가 31점대가 나오셨어요. 요러면 이제 고도 비만이 되는 건데 내장 지방 레벨도 0.85 이상이면은 복부 비만이 상당히 높은 거거든요. 근데 1.01이라서 복부 비만이 상당히 심하세요. 그 중에서 내장 지방률이 높습니다. 그리고 이제 복부 초음파를 하셨어요. 콩팥 여기 사진 보이시죠?
네.
콩팥의 음영하고 간의 음영하고 간 음영이 좀 더 하얗게 보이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방이 있을수록 하얗게 보이는 거거든요. 근데 그 정도가 조금 있으세요. 한 중간 정도 단계 정도의 지방간이 있으신 거예요. 그래서 이 지방간도 마찬가지 내장 지방이기 때문에 요건 살을 빼셔야 되고, 또 하나에서 체크할 수 있는 거는 내장 지방 두께가 3.4cm 정도 돼요. 여자분들은 이게 3cm 이상이다, 내장 지방이 두꺼운 편이거든요. 지금 3.4cm 정도 되니까 이런 분들도 대사증후군의 위험성이 증가합니다. 그래서 우리 송정수님 같은 경우는 관리가 안 되면은 심뇌혈관 질환의 위험성이 상당히 높아집니다.
그 중증질환 아닌가요?
그렇죠. 심뇌혈관 질환을 하면은 뇌경색, 심근경색 같은 급사할 수 있는 위험성이 상당히 높아지기 때문에 지금부터 빨리 관리가 필요합니다.
네.
아, 진짜 건강을 위해서라도 진짜 살 꼭 빼셔야 돼요, 진짜. 비만이 무서운 겁니다, 진짜.
제일 무섭죠.
예.
이제 건강한 일상생활을 못한다는 게 제일 제일 걱정이에요, 그게. 건강하지 못한 삶을 살면은 그게 너무 비참할 것 같아요.